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 성경 1페이지 마태복음 1장 1절 한 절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장 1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서 읽겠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멘. 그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은 사복음서라 그러잖아요. 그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한, 각기 자기들의 다른 시선으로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한 책들입니다. 이 사복음서 중에서 가장 먼저 지금 자리하고 있는 마태복음 신약의 그 첫 장, 첫 문장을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님을 소개하는데 어떻게 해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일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왜 아브라함과 다윗을 등장시켜서 아브라함이 또 다윗이 예수님의 오심의 어떤 결정적인 상징들이 되었다. 이게 어떤 말을 하고 싶은 것인가 하는 것을 오늘 이 시간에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 서양 속담에 상처가 별이 된다 말이 있어요. 참 좋은 말 아닙니까? 상처가 별이 된다. 이걸 가만히 곱씹어 보면 딱 우리에게 해당되는 말입니다. 상처 많은 인생, 실수투성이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별이 되게 하십니다. 여러분 인생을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 되게 하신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게 오늘 저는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누구로, 어떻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셔서 예수께서 우리 안에 이루신 일이 무엇인가? 상처뿐인 인생들을 별이 되게 하시더라. 그겁니다. 여러분은 찬란합니다. 여러분 인생은 복됩니다. 귀한 인생을 받았습니다. 그걸 오늘 마태복음 1장을 통해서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로 허락하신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게 되고 그 믿음이 우리를 천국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했습니다. 우린 이걸 확인하고 싶죠. 내가 확실히 하나님의 자녀가 맞는가? 내가 구원받은 것이 확실한가? 내가 천국 가는 것이 확실한 일인가? 확인하고 싶지 않아요? 그렇죠? 그 확인을 어떻게 하느냐 하면 내 어떤 내가 무슨 감격을 하거나 내 편에서 어떤 의지가 생겨서 천국 가는 게 확인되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 확인은 나에게 있는 게 아니라 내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에게 있는 거예요. 성경은 계속 무슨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냐 하면 네가 구원받은 것을 확신해라. 그 구원에 대한 감격을 가져라. 거기에 대해서 스스로 확인해라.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네가 받은 그 구원이 무엇인지 성경이 설명하시는데 너희가 받은 구원은 신실하신 하나님, 약속에 신실하신 약속을 지키시는 그 하나님께서 너희를 어떻게 구원하셨으며 그 하나님의 구원하심은 하나님의 신실하신 하나님의 그 성품 때문에 변하지 않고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 구원이 달라질 수 없다는 것을 성경이 집요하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으로 확인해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으로 우리의 구원을 확인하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받은 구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실패하고 연약하고 모자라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주셨지만 구원을 주셨지만 내가 이렇게 부족하고 못나고 이렇게 실패하고 상처뿐인데 이런 내게 하나님의 은혜가 지속될 것인가? 하나님이 주신 구원이 지속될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는 자꾸 의심이 생기는 겁니다. 로마서에 가면 이 궁금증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명료하게 명쾌하게 답을 적어놓고 있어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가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를 것이다. 할렐루야. 우리 죄가 아무리 강할지라도 세상의 죄악의 권세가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죄를 이기는 생명, 부활, 하나님의 의가 우리 속에서 사망이 왕노릇하지 못하도록, 죄가 우리에게 왕노릇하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의가 우리에게 왕노릇한다. 그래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영생의 천국의 구원의 자리로 이끄신다. 하나님의 은혜가 세상보다 큽니다. 악함보다 죄보다 하나님의 의가 큽니다. 세상의 어떤 악한 것보다 하나님의 의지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비교할 수 없이 강하고 큽니다. 그래서 우리의 운명은 내 의지나 내 결심이나 내 어떤 감동이나 감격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잘하면 잘 될 것 같고 내가 못하면 혼날 것 같고 하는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가 내 속에 왕노릇하기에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결과가 운명 지어져 있는 인생을 받았다. 우리는 하나님의 의가 왕노릇하는 사람들이다. 이겁니다. 오늘 마태복음 1장은 이에 대한 설명으로 가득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 읽다 보면 성경에 무슨 그 주옥 같은 말씀들 한 절 한 절 읽을 때마다 막 무릎을 치고 그럴 줄 아는데, 신약 성경을 딱 폈는데, 신약 성경을 딱 폈어요. 오늘 신약 성경을 딱 폈는데 무슨 내용이 나오는지 제가 읽어볼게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 형제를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여기서 질리는 거야. 낳고 낳고 이름도 생전 들어보지도 않은 사람들 이름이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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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시작이 되니 여기서부터 질리는 거예요. 도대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라고 그러면 뭔가 무릎을 탁 치는 뭐 깨달음 번쩍이는 뭔가 있을 줄 기대하고 성경을 읽었는데 성경의 기록에 뭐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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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니 거기서 귀가 딱 질리죠. 그럼 왜 성경이 마태복음을, 신약 성경을 지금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가? 왜 예수님의 오심을 설명할 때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라는 표현으로 예수님의 족보를 이렇게 길게 나열할까 말입니다. 우리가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 말입니다. 기껏 몇 사람 알죠. 이게 무슨 의미일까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대단해서, 이삭이 대단해서, 야곱이 대단해서 그들의 후손으로 예수님이 오셨다. 이 말을 하는 것 같습니까? 아니요. 모두가 다 실패한 인생, 상처뿐인 인생의 걸음을 그렇게 실수한 인생의 전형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저들이 잘나고 잘해서가 아니라 언제나 이 사람들은 무슨 상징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의 상징으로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 갈대아 우르에서 우상 만들던 자였습니다.
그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관심도 없던 자를 하나님께서 건져내 주시죠. 그리고 그에게 약속하시죠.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내가 너를 복의 근원이 하겠다. 너의 자손으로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알 같이 무성하게 하며 내가 너를 축복할 것이다. 너만 아니라 네가 복의 근원이 돼서 너로 말미암는 모든 자들이 복을 누리게 될 것이다. 이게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약속하여 진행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설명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말입니다. 그 약속을 받았음에도 아브라함의 인생에는 실수와 실패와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의 인생은 복됐으며 하나님께서 그를 끝까지 놓지 않고 그 인생을 구원하시며 지금도 오늘 우리 인류 모두에게 아름답고 복되게 회자되는 아브라함, 그러면 복의 근원으로 그 이름이 남도록 하셨습니다. 그가 잘나서가 아니라, 그가 조건을 만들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그렇게 세우신 겁니다. 그런 인생으로 지금 서 있는 거예요. 오늘 족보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 족보에 나오는 사람들만이 아니라 인류 역사가 모든 인생이, 죄 아래 태어난 모든 인생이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는 그 사망의 값을 치러야 하는 모든 인생이 겪어야 하는 상처뿐인 인생, 뜻대로 되지 않고 유익하지 않으며 그 인생에 서글픔만 남아있는 그 인생들을 모두가 다 살더라 그 말입니다. 그 중에 특별히 이 족보 중에 등장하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를 낳았다. 이건 참 수치스러운 기록입니다. 유다는 누구냐 하면 이스라엘의 12지파가 있죠. 그 중에 가장 큰 지파가 유다 지파입니다. 그 유다 지파에서 왕이 나오죠. 그렇죠? 근데 유다는 어떤 사람이냐? 이건 기가 막힙니다. 유다는 야곱의 아들입니다. 야곱이 누구인지 알죠? 야곱이 나중에 바로왕 앞에서 자신의 인생을 설명하면서 뭐라고 해요? 내 인생 험악한 세월 살았다. 여러분 인생은 어떠세요? 뭐라고 말씀하시겠어요? 험악한 세월 사셨죠. 고단한 인생 사셨죠. 지금은 편안하십니까? 어디 편안한 곳이 어디 한 군데 있어요? 온몸이 아프고 기능은 잃어가고 잠도 안 오고 삭신이 쑤시고 인생이 무엇인지를 나이 드시면서 더 경험하시잖아요. 더 아시잖아요. 그래서 젊은 친구들 천방지축 모르고 저렇게 날뛰면 아이고 그래도 그때가 좋을 때다 하고서 이렇게 바라보시게 되는 나이들이 되셨잖아요.
우리 인생이 다 그런 겁니다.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상처를 한가득 안고 있는 인생들입니다. 이 유다는 야곱의 아들입니다. 그 유다가 어떤 사람인가 하면 그 야곱의 아들을 그 12 아들이 있잖아요. 그 아들 중에 그 야곱을 요셉을 편애하죠. 그래서 그 형들이 요셉에 대해서 그 불만이 많았습니다. 하루는 형들에게 아버지의 심부름을 하러 찾아온 그 요셉을 형들이 작당을 해서 요셉을 죽이려고 듭니다. 그리고 그 굴에다가 집어 던져버리죠. 죽이는 겁니다. 그때 유다가 나섭니다. 유다가 나서서 뭘 동생을, 그래도 우리 혈육인데 동생을 죽일 필요까지 있느냐. 이 아우를 차라리 노예상에게 돈을 받고 팔아서 이문도 남기고, 그래 아버지한테는 동생이 짐승의 밥이 돼서 짐승에 물려 죽었다고 그렇게 그 핑계를 대자 하고서 요셉을 살려준 자가 유다란 말입니다. 이 사실을 듣고 야곱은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요? 아주 침통한 세월을 보냅니다. 야곱의 그 고통을 옆에서 지켜봐야 하는, 그때는 그 감정에 요셉을 그렇게 해했지만 그래도 요셉을 살렸던 유다의 입장에서는 그 아버지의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가슴 아프고 그 죄책감이 그를 누르지 않았겠습니까? 그 유다는 가족들과 함께 살지 않고 다른 데로 따로 나가서 살게 됩니다. 그 전에는 이방 민족과 결혼을 하지를 않았는데 이 유다는 가나안 여자와 결혼을 하게 돼요. 가나안 여인과 결혼을 했다는 것은 단지 신부감을 그 이방인으로 드렸다는 의미 이상입니다. 가나안의 죄악이 그 가문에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나안 여인과 아들 셋을 낳는데 그 세 아들 중에 첫째가 엘이고 둘째 아들이 오난이고 셋째 아들이 세라입니다. 첫째 아들이 장가를 들어요. 그 가나안 여인 중에 그 처녀를 택해서 장가를 듭니다. 그 여인의 이름이 다말입니다. 그 유다의 며느리가 된 거죠. 그런데 엘이 말씀드렸듯이 가나안의 죄악이 그 가정 안에, 가나안 여인과 결혼함으로써 가나안의 죄악이 그 가정 안에 들어왔다는 것이, 그의 큰 아들이었던 엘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자이더라. 성경이 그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큰 아들이 큰 아들이 죽고 맙니다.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요. 그러니 큰 아들과 혼인했던 다말은 자식이 없는 상태에서 후사를 얻어야 되었기에 그 당시 그 근동 지역은 다 그게 풍습이었습니다. 그러면 형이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둘째가 그 다음 그 아들이 형수를 자기 아내로 맞습니다. 그래서 자식을 낳으면, 그 아들을 낳으면 그 아들을 누구의 아들로? 큰 형의 아들로 그 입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가 끊기지 않게 하는 게 그 당시의 법이었습니다. 그 둘째 아들의 이름이 오난이었는데 둘째 아들 오난이 그 형수를 자신의 처로 맞아들이면서 그가 이게 불만이 되었는지 아들을 낳는 것을 낳게 하는 걸 거부합니다. 이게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습니다. 그래서 오난도 하나님이 거두어 가십니다. 그러니까 유다는 겁이 덜컥 났습니다. 두 아들이 죽었으니 말입니다. 이제 마지막 아들 세라가 남았는데 아직 어리니 며느리 다말에게 너 친정에 들어가 있어라. 나중에 이 막내 아들 세라가 나이가 차면 그때 너를 다시 부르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그 약속을 지키지 않습니다. 막내 아들까지 죽게 될까 하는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그 며느리였던 다말은 이렇게 그 저주스러운 인생으로 끝나는 것이 몹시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며느리 다말이 꾀를 내죠. 소식을 듣습니다. 그의 아버지, 그의 시아버지죠. 시아버지 유다가 이제 이 근처로 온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래서 이 다말이 창녀로 변신을 합니다. 얼굴을 가리우고 그리고 길가 한쪽 그 구석에 그렇게 앉아 있습니다. 당신은 이 부끄러움 때문에 그 창녀들은 얼굴을 가렸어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아, 몸을 파는 여자구나 알게 되죠. 그걸 유다가 보고 마음에 그 충동이 생겨서 자신의 며느리인 줄 모르고 그 다말을 취합니다. 그리고 지금 너에게 무엇으로 보상을 할까? 내 양떼가 있는데 양떼 중에 일부를 내게 주랴. 그때 다말이 아주 꾀를 내죠. 지금 제게 그게 필요한 게 아니라 그것을 나중에 바꿔줄 수 있는 징표를 제게 허락해달라고. 그럼 무엇을 주길 원하냐? 그러니까 고리하고 그런 몸에 착용하고 있던 끈하고 그걸 달라고. 그래서 그걸 주고 시아버지와 며느리가 그 밤을 같이 지내는 거예요.
그게 그렇게 해서 낳은 아들이 쌍둥이를 낳는데 베레스를 낳는 거예요. 이게 지금 오늘 족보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누구 족보에? 예수님의 족보에 말입니다. 이게 자랑스럽습니까? 수치죠. 수치죠. 이 수치스러운 기록들, 상처뿐인 인생의 흔적들이 예수님의 족보에 담겨 있다. 지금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유다뿐만이 아니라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았다고 하는데, 라합은 우리가 잘 알죠. 이방 여인입니다. 창녀였습니다. 우리 편에서 보면야 그녀는 믿음의 여인이었지만 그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민족의 배신자입니다. 반역자입니다. 그랬던 여인이 지금 예수님의 족보에 끼어 들어가 있는 것이죠. 이런 기록들을 왜 이 족보의 기록을 이렇게 하고 있는가? 부끄러운 상처뿐인 이런 족보가 왜 기록이 되는가? 지금 이 족보는 어디서 절정을 맞는가 하면 다윗 왕입니다. 이렇게 해서 누가 낳았다고요? 다윗 왕을 낳았다고요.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하면서 예수님 족보의 일단락이 되는 거예요. 왜 예수님 족보에 아브라함으로 시작해서 그 절정이 다윗 왕으로 끝나는가? 그 과정은 우리가 살펴본 대로 다윗이 왕이 될 만한 그 가문에 무슨 준비나 역할이나 그럴 만한 어떤 대단한 내용이 있습니까? 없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다윗이 왕으로 세워지더라. 이 기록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족보고, 예수님의 족보고, 예수님의 족보에 이렇게 아브라함이 또 다윗이 특별하게 취급되는 이유는 바로 이런 점입니다. 저들에게 무슨 저들이 조건을 만들고 저들이 대단한 뭐를 만든 게 없다는 것을 먼저 확인시키는데, 그런데 왜 아브라함이며 왜 다윗이냐 이거죠. 창세기 22장에 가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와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아브라함이 등장하는 이유는 이겁니다. 하나님이 내 백성을 아브라함으로 상징되는 이런 민족으로 만들겠다 이겁니다. 뭐요? 믿음으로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들 말입니다. 아브라함이 우리 인생의 상징인 것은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이 사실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가 어떤 사람이 되었다? 복의 근원이 됐다. 이걸 만들겠다 이겁니다.
그 상징이 아브라함이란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이 복의 근원이 되는 축복의 인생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기를 원하시는데 어떤 방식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나님이 주신 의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는 이 방식, 믿음으로 구원받는 이 방식 말입니다. 예수님의 족보의 대표로 상징되는 인물이 아브라함이 된 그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무엇을 의도하고 계시며 무엇을 주시려고 하는가? 그 대표적인 인물이 아브라함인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우리와 별개의 사람이 아니라 그 아브라함이 오늘 내 인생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 말을 하고 싶은 거예요. 내가 너를 아브라함과 같이 너를 세웠다 이겁니다. 아브라함을 복주어 그가 복의 근원이 되며 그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는 나의 이 거룩한 뜻을 아브라함 믿음으로 그 일을 이루게 했던 것처럼 내가 너의 인생에 너의 그 믿음으로 그것이 너의 인생의 복이 되며 네가 복의 근원이 되는 인생을 살도록 내가 그렇게 허락했고 그렇게 이룬 아브라함의 인생을 오늘 너희에게 그렇게 이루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의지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한 약속이죠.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복을 지어 내 이름을 창대케 하겠다. 너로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 다 이 말씀드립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약속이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그러면 성공적으로 경험이 됐느냐 이거죠. 우리가 알기로 이스라엘의 역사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시고 약속했던 그 약속, 복의 근원이 되는 그 삶을 성공적으로 살아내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안 주셔서가 아니라 그 인생을 그렇게 살아내지 못한 거야. 그거는 우리 책임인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는데 그걸 그렇게 인생 속에서 살아내지 못하면 우리는 부끄러운 삶이 되는 거예요. 실패하는 인생입니다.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보여줬던 실패의 역사입니다. 상처뿐인 역사 말입니다. 그런데 저들의 실패와 상처뿐인 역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저들을 치워버리지 않고 아브라함에게 했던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저들 역사 속에 늘 개입하셨던 하나님을 여러분 기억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그 약속을, 그 언약을 이스라엘 속에서 지금 이루기 위해 지금 누구를? 예수를 저들의 족보 속에 지금 집어넣으셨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허락하신 그 약속을 저들이 실패하고 실수하고 받아들이지도 못하고 바보처럼 사는데도 저들을 버리지 않고 저들을 품어내며 그런 인생의 결과를 맞이할 수 있도록까지 누가? 하나님이 개입하셨다. 그 개입하심이 뭐다? 예수의 오심이다. 이 말입니다. 저들은 왕가를 이룰 실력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족보 속에 있는 인물들이 어느 누구도 그럴 만한 업적이나 그럴 기대를 걸 만한 인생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족보 속에 그들의 후손 아브라함으로 연결되는 그 후손 속에 다말이 들어가고 라합이 들어가고 그 야곱의 인생과 이 유다의 인생이 끼어드는 비참하고 실패하고 상처뿐인 그들의 인생에 무엇을 만들더란 말이에요? 다윗왕을 만들더란 말입니다. 저들이 만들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이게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다는 것은 무엇이냐? 어떻게 확인되느냐? 우리가 그 하나님이 주신 복의 근원이 되는 축복의 인생을 살아가지 못하는 실패와 상처뿐인 우리 인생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왕같이 세우신다. 그게 다윗이 왕이 되는 겁니다. 우리 인생을 말입니다. 너는 수치스러워하지 마. 네 인생에 부끄러워하지 마. 부족하다고 생각하지 마. 네 인생은 고귀하단다. 무엇으로 만드신다고요? 왕으로 만드신다 이 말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왜 예수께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상징되었는지 이유가 여기 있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을 아브라함으로 상징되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속에서 살아가는 위대한 인생 되게 하시고, 우리가 실수하고 실패하고 상처뿐인 삶을 살더라도 그런 우리를 방치하거나 그런 우리에게 혼을 내시는 분으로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붙잡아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 인생의 결과가 다윗 왕으로 상징되는 왕 같은 자들로 우리를 세워주시는 하나님이시다. 너희 구원의 확인은 너희 감격이나 감정에 있는 것이 아니라 약속하신 것을 이루어내시는 하나님. 너희에게 아브라함을 통해서 약속하신 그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움으로 그 너희의 인생을 왕처럼 대우하시는 하나님, 왕 같은 인생을 만들어 버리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너희 인생을 이렇게 이렇게 운명 지으셨다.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님이라는 의미입니다.
다윗으로부터 연결되는 예수께서 오시는 그 과정의 족보들은 또 어떻습니까? 사실은 다윗 왕 때보다 더 가관입니다. 예수께서 오실 만한 그런 가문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어떤 기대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자격이나 우리의 어떤 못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조건을 따지시는 것이 아니라 위대한 것을 우리에게 심어주시는 분임을 믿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고 다윗으로 상징되는 너의 인생을 내가 믿음으로 구원하여 너희 인생을 복된 인생이 되게 하겠다. 그것이 너희가 이 세상에서 나에게 있어서 나의 자녀들이며 이 땅에서 왕 같은 제사장들로 내가 너희 인생을 세우는 것이란다. 이것은 아브라함과 다윗에서 확인됐지만 이들이 조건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다 압니다. 될 수 없는 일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떻게요? 예수로 된다 이겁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것을 아브라함이 받을 자격이 없음에도 허락하셨던 하나님, 다윗에게 왕권을 주었지만 그는 하나님이 주신 왕권으로 그의 심복이었던 충복이었던 자를 죽이고 그의 아내를 탈취하는 그런 몹쓸 인생이었습니다. 그 상처뿐인 그의 인생도 하나님께서 그 결과를 이뤄내기 위해서 아브라함 때문이 아니라 다윗 때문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을 이루어지기 위해서 모든 것을 조건으로 만족시키는 분으로.